안녕하세요. 쌍디할매입니다. 버들이 집에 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버들이에요. 반갑습니다.
아우, 옷이 조신하게 얘기하네. <laughs> 웃을 때는 막 크게 웃으면 어, 인사는 또 옷이 조신하게 하시네요.
아, 저 조신한 여자예요.
아, 예.
<laughs>
알고 있어요. 아유, 동백이 아직까지 이렇게, 아, 예쁘다.
이, 이쁘죠? 아직까지 천천히 펴요.
어,
봉우리도 천천히 피고 또 이렇게 또 갑자기 추워지면 또 얘들이 그대로 멈춤 하다가 또 봉우리는 또 조금 더 있다가 따뜻해지면 다시 또 꽃 필 거예요.
음, 예.
지금 봉우리도 몇 개 남았거든요.
요, 요 색깔이 진짜 원래 동백꽃이잖아. 그죠?
그쵸?
하얀색보다.
그쵸?
예. 아유, 이봐라. 초연초 봐라.
초연초도 이쁘죠?
아, 계속 꽃 봉우리가 얼마나 많은지.
좀 묵은주라서 안 그래도 요거는 이제 어, 마지막 요거 매입이에요.
어우, 예.
초연초도 제가 원래는 많이 팔았는데 요 농장에 남았는 거 다 가져왔어요, <laughs> 제가.
음. 봉우리가 막 얼마나 있는지 짜글짜글하게.
음. 이쁘죠? 상대미도 이거 해가셨는데 되게 이쁘죠?
어, 예.
집에서 봐, 봤을 때.
계속 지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음. 음.
음. 아유, 귀여워.
귀엽죠?
예.
요거는 분홍 애기 겹풍로초예요.
음, 겹.
일반 풍로초보다는 좀 작죠?
아, 요렇네.
음.
겹이네, 진짜.
그래도 요것도 지금부터는 계속 꽃대를 엄청 올리죠.
예쁘네. 이게 야생화까지요, 이거는?
그죠?
야생화.
야생화인데도 풍로초 좋아하시는 매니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게.
근데 지금은 요 겹 애기 풍로초가 있어요.
음.
되게 이뻐요.
음.
묵은 줄아서 짱짱해요.
아, 요 잎이 막 얼마나 싱싱한지, 겨울인데도.
음. 그쵸.
오늘 좀 날씨가 조금 추워졌죠.
그쵸. 한 여기 한 삼 일 정도 또 추워졌다 하는데, 어, 그래도 꽃들은 자기 몫을 다 해요.
음. 음.
추워져도 꽃 피는 애들 다 펴요. 그 대신 조금 더 천천히 개화해요.
아유,
추워지면. 예.
겹이라서 그런지 더 예쁘다, 맞죠?
예, 이쁘죠?
아유, 요거는 아이비 제라늄?
예, 맞아요. 아이비 제라늄.
아유, 어, 분홍색이네.
예.
아유, 분홍색 요 애들 진짜 좋아하는 분홍색이네.
색깔 이쁘죠, 분홍도.
예.
그리고 지금 봉우리 있는 거는 좀 있으면 필 건데 또 오늘 추워져서 또 이렇게 멈춤 있다가 또 따뜻해지면 또 금방 펴요.
음. 에, 색깔이 진짜 요 애들, 꼬맹이들 분홍색 좋아하는 그 꽃이네, 색깔이. 아유, 이뻐라. 아, 요건 또 무슨 색깔이고, 요게. 뭐, 요런 색깔이 있노?
<laughs> 그거는 깨순이라고 유럽 제라늄 중에서 얼굴에 좀 마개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요거는 얼굴이 깨순인데 요거 좋아하시는 분 되게 좋아해요. 골든 애니버서리라 해서 요거는 꽃에 약간 깨스로 깨 같은 점이 막 찍었죠.
음. 아유, 좀 특이하다, 맞죠?
어, 이쁘죠. 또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되게 좋아하셔요.
예. 어, 그러, 그렇죠.
유럽 제라늄이에요. 네, 골든 애니버서리.
예. 아유, 요것도 봐라.
그건 밴쿠버, 밴쿠버 제라늄.
아.
<laughs> 캐나다 국기 닮았죠. 잎하고 꽃하고.
아유, 예뻐, 예뻐.
음.
아, 요거는 오늘도 새로운 것 같은데 맞죠?
예.
새로운.
작년에 제가 데니스를 좀 많이 가졌는데 저희 다 나가고 아, 한동안 못 봐가지고 저도 데니스 되게 좋아하는데 데니스 유럽 제라늄 좋아하시는 분은 데니스 되게 이뻐라 해요.
음.
근데 오늘 또 물량 매입하러 갔는데 어, 데니스가 나와서 어, 제가 <laughs> 되게 예뻐라 하면서 가져왔죠.
아, 예뻐. 아, 요렇게 봉우리도 있고. 아,
이쁘죠?
아, 꽃, 꽃잎도 요렇게, 예, 예쁘다, 그죠?
예.
아, 요러, 진짜 예쁘다. 맞죠?
예.
뭐, 음.
어우, 카메라가 좋으니까 진짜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이야, 앵초 종류가 이렇게 많네요.
어, 줄리안 앵초는 꽃 색깔이 다양해요. 그리고 또 저렴하고 가격대가 저렴해서 그냥 이 겨, 겨울 이제 좀 금방 봄이 오는데 금방 사람들이 이거 예뻐라 할 거예요 아마.
음, 음, 예쁘다. 요 색, 색깔.
색색들이 다 달라가지고 보통 이제 <laughs> 주문하시면은 한 가지 색만 하는 게 다 똑, 다 다르게 하나씩 다 구매하시더라고요 대부분.
그러니까. 아, 요 오빠. 예. 아, 아, 못 살겠다. 예뻐가.
예.
아,
요것도 향, 향이 미묘하게 있어요. 그 중에서 또 향이 많은 것도 있고.
음. 아, 향도 있어요?
예, 향이 있어요. 근데 강하지는 않고 약간 은은한 향기가 있어요.
어. 어우야, 또 요 또 꽃 활짝 피는 거 또 가게 몇 개 갖다 놔야 되겠네. 사람들이 또 좋아라 하고 보니까.
그렇죠. 기분이 달라지죠. 꽃 보면.
예. 맞아요.
밖에는 겨울이지만 또 요 안에는 지금 어, 거의 봄이죠.
어.
<laughs> 화사하니.
그러니까 이게 뭐 봄인지 여름인지.
<laughs>
이야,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이거 다 갖고 갈 거예요?
아, 그건 벌써 택배 주문 다 됐는데 지금 추워서 못 나가고 어, 다 이거는 결제 완료되는 거예요.
음. 우와. 이야, 요 예쁘게 누가 요렇게 예쁜 것만 딱 쏙쏙 빼놨네요.
<laughs> 그렇죠. 자, 다들 꽃을 좋아하시니까 어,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다 나갈 거예요.
아, 또 요건 따로고.
이거는 이쁘죠?
아, 갑자기 막 부자 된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부자, 부자.
아니에요. <laughs>
이야. 아, 요건 또 뭐예요? 제, 제라늄인데.
그거는 유럽 제라늄 중에서 스텔라게 약간 이게 별빛처럼 이게 뾰족뾰족하고 잎도 그렇고 꽃도 잔잔하니 그 스텔라게 그 유럽 제라늄 중에서 존 패트리샤.
음.
좀 이름 어렵죠? <laughs>
음, 이름은 보고 읽어야 되지.
그렇죠.
아이고, 요 봐, 잎도 봐라.
그렇죠. 잎도 이쁘고 꽃도 이뻐요.
어, 좀 색다르다.
존 패트리샤.
음. 어, 이거는 뭐예요? 이거 고사리 비슷하게 생겨가.
아. 어, 그렇죠. 그것도 이제 판매돼 벌써 나갔는데 물량도 이- 오늘 또 새로 매입했지만 요거는 이제 벌써 나가서 사각 한번 되게 멋있게 넣었죠.
음.
여기 요 카페 하시는 손님 거 가져가실 건데 얘는 코브라 아비스 고사리예요.
아. 음.
되게 멋있어요.
오, 그러게. 장식, 그죠?
<laughs> 그렇죠.
어, 카페 이런 데 장식하면 진짜 멋있겠네.
응. 이제 사각 화분에 되게 멋있게. 음.
뻣뻣한 게, 이 잎이 좀 꼬불꼬불한 게.
저도 이렇게 멋있는 애들 화분갈이 하면 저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거기 가서 얼마나 또 예쁨 뿜뿜 이렇게 하면서 <laughs> 거기 커피 마시는 분들한테 사랑받겠어요.
음. 그러게. 아, 이,
음.
잘 죽지도 않을 것 같아, 그죠?
그렇죠. 얘는 또 묵은주라서 코브라 아비스 고사리거든요.
음.
단단해요. 그래서 안에 다 요 새순 나 올라올 거예요, 전부 다.
음. 아, 이게 새순이구나.
그죠? 음, 하나하나 이렇게 펴지죠.
음. 꽃 있는 건 아니죠?
꽃은 고사리과는 꽃이 따로 아니고 이렇게 뒤에 포자가 있어요.
어.
요게 떨어지죠.
어.
요 포자.
아, 오.
어. 고사리과는 항상 뒤에 이거 포자가 있거든요.
오, 그러네. 어머니.
요거 떨어져서 거기서 땅에서도 딱 나오죠.
오.
포자가.
음.
<laughs> 고사리 식물 다 그렇게 번식을 해요.
아우, 또 새로운 거 봤네요.
예.
이야, 노란색. 이야, 봄도 아닌 것이 웬 노란색이 요래 예쁘게 피는지.
어. 유리호프스는 원래 이제 초 겨울부터 봄까지 계속 펴요.
어.
거의 한 사월까지 필걸요. 덥기 전까지까지 계속 꽃을 올려줘요. 그리고 묵으면 묵을수록 좋고요.
음.
응.
아우, 이거 봐라.
이쁘죠?
해바라기, 해바라기 같이 생겼어.
응.
작은 해바라기.
되게 밝은 노랑.
그러니까 색깔이, 아이고야.
응. 기분이 좋아지죠.
예. 무엇이 색깔이 요래 예쁘노.
안 그래도 큰,
봄도 아닌 것이.
큰 나무도 있었는데 그건 다 나가고 오늘 다시 또 매입해 왔어요.
어.
네, 두 가지 이제 짜, 작은 소품, 중품 두 가지 다 다시 가져온 거예요. 좀 워낙 주문이 많아서 되게 지금 계절에 이 꽃을 보면 되게 기분도 좋고 <laughs> 그러니까.
음. 그, 아니, 근데 이 겨울에 이 꽃이 이렇게 이쁜 게 많이 나오고, 봄 되면 진짜 꽃 나오는 계절 되면 뭐가 또 나올라나?
<laughs> 아, 그래도 제가 항상 이월부터 유월까지가 제일 모종이 많아요. <laughs> 그때 되면 더 많을 거예요, 아마.
아, 아, 예쁘라. 분홍, 분홍색이다, 요도.
그렇죠. 목마가렛. 목마가렛도 계속 인기리에 계속 나가서 제가 또 오늘 또 좀 더 추가 매입을 해왔어요.
응. 아우, 요는 하얀색이고.
어. 그 아이보리색. 그 흰색으로 보시는 분 많죠.
어.
그것도 오늘 더 매입해 왔어요.
아, 아유.
저기 보시면 많죠.
아이보리, 이게 아이보리라? 하얀색 같이 보이는데?
어, 잎은 하얀색이고 안에 당자 피규어가 그 전체적인 노란 거는 그냥 아이보리로 이렇게 칭해요.
응, 응,
그냥 아이보리색이라 하면서 이쁘죠.
음. 아, 요 봄 되면 요 벌이 많이 단, 많이 달라들겠다, 이번.
<laughs>
벌집 같이 생겼네, 안에는.
그렇죠. 그렇게 이제 그렇게 만 이렇게 따로 꽃술이 따로 없고 이렇게 잎으로 변한다 해서 당자피기라 그래요.
응.
되게 이쁘죠?
음, 예뻐.
오늘 새로 또 매입을 해와서 찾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어. 야들은 별이, 별같이 생겼어, 야들은.
그렇죠. 맞죠. 이름이 향기 별꽃이에요. 저희 매장에 원래 있는 거는 보라색인데 오늘은 흰 거, 향이 있어요, 이게.
음. 이름도 예쁘네요.
예. 지피식물이라서 마디마디 땅에만 있으면은 쫙쫙쫙쫙 땅에 뿌리 내리고 번식을 해요.
아이.
그리고 해마다 추위도 어느 정도 강하게 견디는 어, 향기 별꽃 이쁘죠?
음.
이름도 잘 지었죠?
예. 그러니까, 에이, 뭐이.
<laughs> 가는 눈꽃 이메리스 요것도 오늘 마지막 매입을 해왔어요.
<laughs> 아.
이제 어, 뭐 제가 엄청 많이 팔아가지고 찾는 분도 많고 해서 요거는 그 농장에 거 제가 다 가져왔거든요.
음. 욕심쟁이 아니에요?
어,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 겨울에도 찾는 분이 많으셔요. 그리고 이메리스는 <laughs> 노지 월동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또 주택에 심은 분이 또 요때 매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골이 나름대로 있어갖고, 그죠?
이거 가져가셔야지 이제 봄에 찾으시면 없어요.
음, 음,
지금 다 팔고.
음,
<laughs> 그래서 지금 주택인 분도 지금 찾으러 오셔요. 그래서 제가 욕심내서 가져왔죠 또.
음. 참 잘했어요.
아, 그렇죠.
어. 욕심을 내야 돼, 장사는.
이쁘죠?
이뻐요, 이뻐. 이야, 얘들도 다 지금, 우, 우, 날씨가, 맞아.
어, 다 주인 다 있어요. 다 <laughs> 택배 다 나갈 거예요. 제가 지금 포장을 어, 화요일날 나가기 때문에 월요일날 하려고 지금 일부러 얘들도 숨 쉬고 있어야 되니까 공기를 일부러 포장을 아직 안 하고 다 나갈 물건들이에요.
날씨가 따뜻하면, 어. 아유, 근데 기다리는 사람은 지금 얼마나 기다리고 있을까?
근데 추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게.
화요일날 다 보내드리고 그, 어, 그것도 다 나갈 거예요.
아유, 요도 예쁜 거 많이 사놨네.
<laughs> 이쁘죠?
아, 요는 또 앵초를 많이 좋아하시네. 앵초만.
괜찮아. 저렴한 가격에 또 보면 아사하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아이, 노란 거 하고, 그러니까네. 맞아요, 맞아.
응.
이거 뭐라고 해요?
이거 홍 만냥금 중에서 이게 돈 들어온다 해서 많이 예전에 어 많이 키우셨는데 집안에 하나씩.
뭐라고? 응. 아, 응.
근데 얘는 홍공장 약간 붉은색이 나오죠, 세입에.
음, 아우요.
열매도 이쁘죠.
맞아.
해마다 열매도 잘, 꽃도 잘 피고 열매도 잘 수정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씨가 떨어지면 이거 이 열매 떨어지면 백 퍼센트 다 나요.
예. 음, 음.
좀 밑에 보여요, 새끼들.
아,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귀엽죠? 열매를 그냥 나중에 따서 그냥 땅에 심어 놓으면 다 나요.
예. 음, 그,
요건 홍공장 만냥금 이쁘죠, 색깔이.
아유, 잎만 봐도 이쁘다, 그죠?
음, 요런 거는 방그늘에서 되게 좋아를 하셔요.
음, 맞아요.
보면은 큐 이뻐요.
네. 이야, 이것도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라, 시클라멘.
어, 시클라멘은 원래 지금 한 반년 피는데 지금 겨울부터 해가지고 봄까지 계속 잘 나가서 물량 빠져나가면 또 가지고 그거 그라데이션 그 뭐 투톤이라 하고도 하고 다들 찾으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예. 아, 요거 봐, 요거. 이야. 오. 음,
그리고 요런 왜 이런 거는 저면과수통에 그냥 물만 물받이 놔두면은 잘 피니까. 아, 그거는 천리향.
음,
천리향은 작은 건 다 나가고 이제 큰 거 <laughs> 하나.
음, 천리향 요것도 나중에 꽃피면, 야, 요 꽃피다.
그쵸. 향이 나요. 꽃 피면은 향이 나죠.
예. 오, 향 날 것 같은데, 요건 지금.
예, 향이 나요.
그리고 그거는 프릴, 프릴, 프릴시클라멘.
시클라멘. 이야. 아, 요게?
프릴 있죠. 어, 색상도 투톤인데 프릴이 있어요.
아.
끝이.
음.
밑에도 보면은 프릴 있는 것도 오늘 새로 조금 더 가져왔어요.
아, 색깔이.
이쁘죠?
야, 진짜 이 뭐 꽃 색깔은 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요렇게. 아우, 자세히 한번 보자, 이 아들아. 자세히 한번 봐줄게.
이쁘죠? 프릴도 이쁘고 색상도 이쁘고.
어,
음.
어, 요놈은 또 뭐 요런 게 있노. 이봐라, 이봐라.
그쵸? 그때 종자 번식한 분은 새로운 거를 많이 이렇게 나오니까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아주 반갑죠.
아이.
<laughs>
맞아요. 야, 진짜 농장에 사장님이 아유, 버들님 오시면은 정말로 진짜 좋아하시겠.
저, 저는 꽃을 좋아해서 농장마다 갈 때마다 어우, 차가 터져나갈 정도로 들고 와요.
그래. <clears throat> 맞아요. 이 겨울에 남들은 장사 안 돼가 죽을 맛인데.
<laughs> 저도 꽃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거 매장 비는 걸 못, 못 견뎌해요.
에이. 음, 얼마나 좋아하시겠노.
그러면은 물건 나, <laughs> 나가면 또 매장을 꽉꽉 채워놔야 되니까.
<laughs> 어,
<laughs> 저희 손님하고 입장이 똑같아요. 베란다 다 터져나가죠, 전부 다.
꽃 욕심이 대단해요.
저도.
상대 할매도 마찬가지.
<laughs> 맞아.
<laughs> 어머나, 요건 또 뭐 요렇게 해놨어요. 예쁘게.
아, 또 상디 할머님이 또 어, 좋은 일을 하신다 해서 제가 또 이쁘게 리본을.
아이고, 너무 예쁘게 해놨네요. 선물 받는 사람도 얼마나 감사하게 받겠네요.
<laughs> 아니, 나눔 행사를 하신다길래 뭐 크게 다른 건 안 하고 간단하게 리본을 뭐 간단하게 제가 만들어서.
어. 오, 그러니까 그래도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
이쁘죠, 여기? 예. 아니, 그게 아파트에서 행사하는 거예요?
어, 주부대학, 농협 주부대학 거기에서.
아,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리본 딱 해서 이쁘죠?
음, 아니 안 한 것보다 또 해놓으니까 훨씬, 이야, 어, 감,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고급스럽죠? <laughs> 좋은 일 하신다 하길래 또 이왕이면은 기분 좋게 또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을 위해서 그렇게 했죠.
네, 아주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어휴, 요것도 두 개 나눔.
아우, 화려하네. <laughs> 그것도 예, 오늘 또 작은 배지 가져왔는데 또 때 맞고 알맞게 상디 할매님이 또 나무, 나눔 하신다 해서 바로 이렇게 이쁘죠?
예, 예, 음,
심어서 안전하게.
예, 아유, 예뻐라.
예, 화분도 좋은 걸, 아, 그 흙도 좋은 걸 했어요. 음.
음, 요거는 이제 제가 갖고 갈 거죠?
예. 그죠? 이제 상디 할매님 또 베란다로 가져갈 직행할 판타지아남 향이 끝내줘요.
집에, 집에 갖고 갈 거. 이야, 이야.
<laughs>
야, 아까 향 맡아봤는데 진짜 <gasps> 그러니까 얼마나 향이 좋은지.
응, 달달한 초콜릿 향이 나죠. 응. 또 잘 키우세요.
아, 네.
그리고 목마가렛은 이제 원목대로 또 이제 이것도 가져가신다 해서 이렇게 좀 잘 해놨어요.
음. 네. 아, 요번에 진짜 예쁘게 잘 키워봐야겠어요.
<laughs> 네.
그죠?
요 지금, 지금은 뭐 따로 손댈 건 없어요.
음, 음.
꽃찜에는 좀 잘라주는 작업을 하시고, 그래야 다음 꽃대가 계속 나오거든요.
아, 요 판타지아가 진짜 요, 아, 예뻐라.
이쁘죠?
맞죠?
아이고야, 노란색 갖다 놓으면 그 또 베란다에 겨, 겨울 베란다인데 막, 오, 꽃이 노랗게 막 개나리도 아니고.
그 브랜드가 또 확 눈에 띄겠지 얘한테. <laughs> 근데 지금 내일하고 한 삼 일은 추 아 이틀 정도 추우니까 거실에 놔두세요 당분간은.
어, 어. 아, 그래요?
어 그리고 거실에 놔두면은 전체 공기가 이 향으로 전체 전달이 돼요.
음. 어, 은은하이.
예 좋아요. 기분 좋은 달달한 초콜릿 향이라서 좀 추우니까 한 이틀 정도가 추우니까 거실에 좀 놔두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 그러니까. 네.
거실 분위기도 좋아져요 그러면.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겠네. 어, 여기까지 했는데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날씨가 너무 춥다 그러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꿀차도 한 잔씩 드시고 대추차도 한 잔씩 드시고 그렇게 하세요.
맞아. 감기 조심해야 돼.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쌍디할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